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유아 아나운서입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사실 좀 됐죠. 어, 백제 홍삼의 그 홍보 대사가 되었습니다. 바로 짜자잔, 이런 홍삼볼이라던가, 잠시만요. 이런 홍삼, 이 참진액인데요. 홍삼을 이제 재료로 해서 어, 음료와 이런 건강기능식품을 어, 만드는 백제 홍삼 주식회사의 홍보 어, 모델, 홍보 대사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자, 이 좋은 홍삼볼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. 사실 제가 이 홍보대사를 맡게 된 이유는 어, 백제 홍삼 측에서는 저의 어떤 활력 있는 이미지, 유쾌하고 상쾌하고 좀 에너지 있는 이미지가 잘 맞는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요청을 좀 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음, 많은 분들에게 이 홍삼의 어떤 중요성이라던가 뭐 면역력에도 좋고요, 집중에도 좋잖아요. 그래서 어, 제가 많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홍삼볼, 어, 백제 홍삼의 홍보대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홍삼볼을 만나시게 된다면은 쿠팡에도 있고 많은 곳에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아, 꼭 드셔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드시면서 저를 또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은 이 홍삼볼은 에너지 드링크입니다. 근데 보통 에너지 드링크다라고 한다면은 뭐랄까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그렇잖아요. 근데 카페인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요. 또 홍삼 농축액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제가 외부 출강을 할 때도 요 홍삼볼을 꼭 챙겨서 가고요. 학원에서도 몇 개씩 마시고는 하는데요. 그래서 저희 학원은 요 홍삼볼을 이렇게 쌓아놓고서 우리 친구들한테, 교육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한테, 저희 직장인분들도 꽤 많이 있으시거든요. 퇴근하고 난 후에 좀, 좀 드셔요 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자, 여러분, 홍삼볼 홍보대사 저 신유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홍삼볼도, 백제 홍삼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자, 면역력 챙기셔야 합니다. 그리고 올 겨울에 이제 크리스마스도 있고 하잖아요. 선물은 홍삼볼과 함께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많이 사랑해 주세요.